일단 아르케아 켰어. 이것도 리듬 게임입니다. 아르케아. 우리 잉스가 많이 기다렸다. 리듬 게임 좋아하시는구나. 좋아하죠. 아르케아. 나 이제 여기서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 요즘 푸세카 다음으로 가장 잘 나가는 모바일 리게임. 그럴만하지.
아, 넘어가요.
왼쪽에, 아, 이거. 이 체력 봐. 내 머리 위에 있는 거. 아까보다 더 잘 만드는 것 같아. 조정하고 나니까. 그래도 힘들긴 한데. 어이씨. 노트 치는 게 더 어려울지. 뭐야, 뭐야. 왜 이래, 왜 이래. 왜, 뭐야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야, 잠깐만, 이거 뭐야, 뭐야. 방금 뭐야, 방금 왜 이래. 야, 열렸다! <laughs> 연출 두근두근. 아, 옛날에 회감할 때 하드게이지로 했지. 이걸 디맥에서 들을 수 있다니. 와, 이거 연출이었구나. 굴비 레이디. 아이고. 아, 좋다. 아, 누르고는 있는데, 소리에 380으로 했었어야 되나?
아, 씨, 누르고 잘만 누르고 있는데 왜? 억울해. <laughs> 진짜 미치겠네? <laughs> 제가 라오르 성에 따랐어요. 그거 살려줬을까요? 라오르 평만 골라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 흠흠흠. 과연 하드가 아니라 쪼래졌다 그건 안 난 농담이에요. 빈디케이션 어디 스토리더라 키야 D인데? <laughs> 어쨌든 열리긴 했어. 어쨌든 굴비가 해금이 됐다. <laughs>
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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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다.
처럼 특정 곡을 특정 캐릭터로 특정 조건을 만족시킨다 이런 게 많아서 아 그런 거 같네. 아 디페님 방장이었어? 그럼 디페님 하면 됐었네. <laughs> 홍삼이도 나갔구나. 왜 나갔어? 할 만큼 했다 이거나? 이제 지쳤나? 너넨 좀 지칠만 하지.
와, 이것도 노래 너무 좋다. 월드 준내돌아. 근데 아르케아 이번에 정 떨어진 게 한 캐릭터 레벨업 저거를 낭만 뒤져버리게 바꿔버려서 그 기분 아주 잘 알고 있지.
헛, 이렇게 또 내게 매료된 자가 하나 더 늘었군.